말해봐요. 다이아 어느 방향으로 있을 것 같아요? 이쪽으로 가. <gasps> 야! 바로 바로 찾아버리잖아. 나 그냥, 어? 이게 끝인가 보네요. 일단 다이아 곡괭이. 너는 이 친구들을 깬 다음에 장렬히 다이아몬드다. 그래, 딱 네 후임을 만들 정도만 깨고 갔구나. 너의 의지 이어주마. 이것은 다이아 곡괭이. 어? 바로 다이아 또 찾아버려요. 아, 다이아 한 세트 찾기 어때요? 다이아 한 세트 64개. 더 없냐? 이야, 오케이, 나이스. 바로 다이아몬드 10개, 10개 넘겨버려. 더 있죠, 맨 브로. 야, 이어져 있는데 계속? 뭐야, 어디야? 떨어진 곳에 다이아가? 이야. 이거는 뭐야? 폐광이? 나갈라 하는데 폐광이? 이거는 그어진 나가지 말고 지하에 더 있으라는 신의 계신디?